이곳 하소재 생활도 만 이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지난 사월엔 봄나물을 참 많이도 먹었습니다. 처음엔 관심도 없었는데 오가피순, 엄나무순, 웃순, 두릅, 머위 등 주위에 널린 게 나물이었고 새순이었네요. 쑥이며 냉이 달래는 지천으로 많았습니다. 쑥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로서 당근, 마늘과 함께 성인병 예방에 좋은 식품으로 베타카로틴, 시네올 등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부인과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쑥에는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쑥개떡은 쑥을 음식으로 먹을 수 있어 좋은 방법입니다. 쑥떡은 사월에서 오월 사이의 쑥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 떡방앗간은 쑥떡을 하는 사람들로 가장 붐빈다고도 하죠. 먼저 캔 쑥은 잘 다듬어서 깨끗한 물에 씻습니다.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삶아야 합니다. 이때 식소다를 한 소금 넣고 삶으면 쑥의 색깔이 선명해집니다. 그런 다음 차가운 물에 담가 헹구어냅니다. 물기는 최대한 짜냅니다. 쌀은 세 시간 이상 물에 불려서 물기를 제거합니다. 불린 쌀로 가루를 만들고 삶은, 삶은 쑥을 섞어 반죽을 해야 합니다. 이는 집에서도 할 수 있지만 떡방앗간에 가져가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. 반죽한 것은 비닐에 담아 냉동 보관하며 필요할 때 해동해서 빚어서 쪄내면 일 년 내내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쑥개떡이 됩니다.
향 좋다.